안녕하세요. 저는 완도에서 미역 양식을 하고 있는 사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바다에서 일을 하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하며 지냈는데 오늘은 정말 나쁘끄러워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도 솔직하게 다 이야기하지 못한 걸 이야기해보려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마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이 이야기를 들으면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며 모든 내막을 다 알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식이라고 하나 있는 건 도시에 나가서 학교도 다니고 취업도 하느라 따로 살고 있고 남편과 큰 개 한 마리와 함께 지내고 있었어요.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 점점 일을 하기도 힘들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노후를 생각하면 일을 손에서 놓을 수도 없어요. 저는 완도에서 나고 자란 완도 토박이고 남편은 젊을 때 도시에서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하고 다시 완도로 돌아온 후 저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죠. 자식도 다 키워놓은 것 같고 이제 저희들만 잘 지내면 되는데 한 사건으로 제 평범한 인생은 하루아침에 곤두박질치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오늘 줄 내리러 가야 하니까 같이 배 좀 타고 나갑시다. 이번에 엄청 좋은 포자를 꽂아놔서 품질도 좋을 거야. 나 배멀미하는 거 몰라. 내가 배를 어떻게 타? 아이, 그래도 같이 좀 가서 일하면 안 돼? 그러고도 당신이 뱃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어? 여자인 나도 매일같이 배 타고 나가서 일하는데 당신은 못할 게 뭐가 있어? 참나, 내가 그래서 놀아? 노냐고. 나도 육지에서 내가 할 일 다 하고 있는데 왜 매번 사람을 트집 잡아? 내가 트집을 잡는 게 아니라, 아휴, 됐다. 저희 남편도 완도에서 태어났지만 중학교 때부터 도시에서 살다가 왔기 때문에 배멀미가 있는 편이었는데 그래도 심한 편은 아니라 바다에서 구토를 한 건 본 적이 없네요. 그래도 종종 바다에 일을 하러 갈 때 같이 가자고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남편은 육지에 남겠다고 해서 제가 다른 사람들과 바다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저는 미역 포자를 끼워둔 밧줄을 들고 바다로 나가 양식장에 줄을 내리는 작업을 했어요. 바다에서 같이 나간 사람들과 함께 밥도 먹고 작업을 마치고 들어왔는데 남편은 버젓이 누워서 소주나 먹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정말 하루 이틀 일이 아니라 포기하고 저는 밥상을 차려놨는데 다른 동네 사람이랑 저녁 약속이 있다고 하면서 후다닥 나가버렸죠.
완도로 돌아오고 나서도 이곳 생활에 정을 붙이지 못하고 밖으로 나다니는 걸 좋아하다 보니 제가 답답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사람이다 보니 단풍이 지면 단풍을 보러 가서 술 한잔하고 꽃이 피면 꽃을 보러 가서 한잔하는 그런 걱정 없는 한량 같은 인간이었죠. 그래도 그런 남편과 잘 지낸 이유는 하나뿐인 아들 때문이었는데 정기적으로 병원에 다닐 일이 있어서 도시로 나가면 늘 저희를 데리고 다니는 착한 아들입니다. 그런 아들이 언제나 제 편을 들어주고 남편 혼을 내주니까 아들이 장가라도 가고 손주라도 보면 남편이 좀 책임감이 생기지 않을까 했죠. 그래도 밉고 모자란 남편이지만 이것도 제 팔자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일이나 생활을 하는 문제로 자주 투닥거리기는 해도 늘 그렇게 살아왔으니 이조차도 평범하고 평범한 삶이었습니다. 그런 제 인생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건 저희 동네에 한 여자가 이사 오면서부터였죠. 촌에서 살다 보면 도시에서 들어오는 사람이 잘 없는데 그 여자는 예전에 이 동네에서 살았었다고 하며 이사를 왔고 낮에는 밥을 팔고 저녁에는 술을 파는 식당을 개업했어요. 여보, 나 오늘 새로 생겼다는 그 가게 좀 다녀올게. 저녁 챙겨 먹고 있어. 무슨 가게? 그 여자 혼자 한다는 거기? 거길 왜 가? 나 혼자가 아니야. 앞집 김씨랑 같이 갈 거야. 그리고 그 가게만 양주를 파는데 내가 어떻게 안 갈 수가 있겠어. 이 촌구석에서 양주를. 하, 아니, 옛날 생각이 나네. 양주를 판다고? 거기 식당 아니었어? 그 여자가 자기 먹으려고 사온 술을 종종 손님들이 찾아오면 준다더라고. 맛만 보고 술은 많이 안 먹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아무튼 다녀올게. 남편은 그렇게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세 번 가더니 나중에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가기 시작했습니다. 앞집 사는 김씨라는 분도 저희와 함께 양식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그 사람의 아내랑도 자주 보는데 그 집 남편도 매일같이 술을 먹으러 가서는 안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술을 먹으면 안 되는데 매일같이 따라다니며 조금씩 술을 먹고 오니 걱정이 되었지만 그런 남편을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시기가 딱 미역 수확철이었거든요. 일이 너무 바빠서 남편이 늦게까지 놀고 다녀도 제가 화를 낼 기력이 없었습니다. 매일 배를 타고 나가 미역을 잘라내고 옮기고 육지에서는 그런 미역을 세척하고 말리는 작업이 한창이었으니까요.
와중에 남편이 몸도 안 좋아져서 집에서 쉬게 되었고 육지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일을 도맡아 하니 제가 더욱 바빴죠. 원래 남편이 봐줄 때는 그래도 가족이니까 잘 보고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남편이 없어서 제가 더 예민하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집으로 돌아오면 쓰러져 잠을 잤고 남편은 그런 제가 잠이 들면 살금살금 밖으로 나가서 새벽에 들어오곤 했습니다. 피곤하고 싸울 힘도 없어서 그렇게 몇 달이 지났고 조금 여유가 생겼을 때 남편에게 물었죠. 당신 이 총구석에서 요즘 뭐하고 다녀? 어디 여자라도 숨겨둔 거야? 이 촌구석에서? 아이고, 몸빼바지 아줌마들밖에 없는 촌구석에서 뭘 바래? 피곤하면 잠이나 더 자. 아니, 내가 잠을 자려고 해도 당신이 하루가 멀다 하고 안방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데 어떻게 그냥 있어? 당신 설마 또 뭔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그게 아니라, 아니, 앞집 김씨랑 요 앞에서 이야기하면서 술 좀 먹었어. 아프다는 사람이 왜 맨날 술 퍼먹고 다녀? 정말 그러다 한 번에 훅 갈 수도 있어. 제발 몸 좀 챙겨. 아니, 나는 김씨가 먹는 거 구경만 했어. 성질머리하고는. 당신이야말로 그게 남편을 걱정하는 태도야. 눈은 또 세모 눈을 뜨고 뭘 그렇게 따지고 들어. 그럼 해가 떠 있을 때 만나지. 뭐 중요한 일이라고 매번 밤늦게 몰래 만나고 다니는데. 너 무슨 여자라도 생긴 거 아니야? 저의 말에 남편은 발끈하며 앞집 김씨네를 찾아가서 새벽에 같이 술을 먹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눈앞에서 그렇게 떳떳한 태도로 나오니 제가 할 말이 없더군요. 그래서 술을 먹어도 낮에 먹던지 말을 하고 가라고 말을 했고 남편은 그 이후로도 밤이면 김씨를 만나러 간다. 요즘 김씨가 많이 힘들다더라 하며 자주 나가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더니 언젠가부터는 갑자기 조용히 집에서 있었고 김씨라는 사람도 만나지 않게 되었죠. 저는 하루가 멀다 하고 나가서 놀던 사람이 집에 있으니 걱정이 되어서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봤고 남편은 김씨랑도 이제 잘 안 지내고 나가서 놀고 다닐 이유도 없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본인도 내일부터는 다시 양식장 일을 돕는다고 하는데 마치 폭풍전야처럼 그런 평온한 상황에 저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작업장에 가서도 원래는 워낙 계속 불평을 하곤 했었는데 남편이 군소리 없이 제 말을 잘 따르고 열심히 일을 하자 다른 사람들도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면 저기 하늘로 갈 때가 된 거라던데 오늘은 정대훈 씨 대체 무슨 일이래? 하며 한 소리씩 했죠. 남편은 이제라도 정신을 차렸으니 된 것 아니냐며 사람 좋은 웃음을 지었고 저도 그런 남편이 이제라도 철이 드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한 여자가 제게 와서 내민 충격적인 물건을 보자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날은 남편이 도시로 간 날이라 혼자 일을 하고 있었고 집으로 돌아오니 한 여자가 저희 집 앞에 서 있었습니다. 정대훈 씨 아내분 맞으신가요? 네, 그런데 뉘세요? 누구신데 남의 집 앞을 서성거려요? 저 안에 들어가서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근데 왜 남의 집에 와서 이야기를 하겠대? 왜요? 우리 남편이 어디 돈이라도 빌렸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럼 여기서 그냥 이야기할까요? 혹시 다른 사람들이 들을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럼 들어와 봐요. 저는 그 수상한 여자를 집으로 들어오게 했습니다. 집으로 들어온 그 여자는 가만히 앉아서 제가 커피를 타올 때까지 있었고 타온 믹스커피를 말없이 보고는 그제서야 본인은 커피를 못 먹는다고 하더군요. 그럼 처음부터 말을 하던지 재수없는 여자가 무슨 말을 할까 싶어 쟁반을 부엌에 두고 거실로 들어오는 길이었는데 그 여자는 가방을 뒤적거리더니 후두둑 하며 그 물건을 펼쳐두었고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 물건은 여자라면 아마 모를 사람은 없을 거예요. 선명한 두 줄이 있는 임신 테스트기였고 한 개가 아니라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는 되어 보였죠. 그 뒤에 나올 말은 충분히 예상이 가능한 말이었어요. 저 임신 중이라 커피 못 먹는 거예요. 요즘 술도 안 먹고 있고요. 이 아이 대훈 씨 아이예요. 뭐 테스트기가 한두 개가 아니니 임신은 확실해요. 참나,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 애가 내 남편 애라는 증거가 있어요. 어디서 멀쩡히 잘 살고 있는 집에 와서 행패를 부려요. 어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남편분이 최근에 밤에 자주 나가지 않았나요? 그때 우리 집에 있었어요. 그러길래 왜 남편을 그렇게 무시하셨어요? 우리 정 사장님 얼마나 힘드셨을지 저는 상상 불가해요. 아무튼 저도 양심이 있으니 이혼까지 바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애 태어날 때 일억이랑 다달이 백만 원 정도만 챙겨주세요. 우리 애랑 저도 먹고 살아야 할 거 아니에요.
이제 배가 불러오면 저 가게도 못하고 쉬어야 하는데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죠? 뭐? 이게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야? 아, 그 양주 판다는 술집이 네 가게야? 내 남편 술 먹고 일 안 하는 논팽이는 맞는데 그래도 네 말만 믿고 그렇게는 못하지. 오늘도 내 남편 집에 없는 거 알고 찾아온 것 같은데 절대로 그냥 못 놔두지. 어디서 나한테 협박질이야? 나가! 너 줄 돈 없으니까 나가라고! 뭐예요? 지금 나 내쫓은 거 후회할 거예요. 내가 앞으로 얼굴 들고 이 동네에서 미역 양식도 못하게 온 동네 소문 내버릴 거야. 당신 남편이라는 작자가 내 가게 와서 날 유혹해서 내가 임신 중이라고 말이야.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잘 살고 있으면서 그렇게 큰 돈은 아니잖아요. 내가 못된 인간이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같이 좀 먹고 살자는 거잖아요. 어쩜 사람이 이렇게 이기적이야? 솔직히 갖고 있는 양식장에서 나오는 돈만 해도 일 년에 몇 억은 될 것 같은데 나도 양심적인 사람이에요. 잘 생각해요, 아줌마. 나한테 지금 일억 주고 조용히 정리를 할 건지 아니면 나중에 당신 아들이랑 내 아들이랑 둘이서 재산을 나누게 할 건지. 솔직히 이 정도 선에서 내가 양보하는 것도 당신은 고마워해야 돼. 뭐? 와, 너 정말 웃긴 인간이구나. 어디서 알지도 못하고 와서 짓거리고 있는지 모르겠네. 내가 평생 나고 자란 완도 바닥에서 네 말이 통할 것 같아? 그리고 우리 남편이 왜 정사장이라고 불리는지 알기나 해? 그야 그 큰 미역양식장 사장이니까. <laughs> 너무 웃기네. 사장. 그 인간이 자기 입으로 사장이라고 그래? 그 인간이 정사장이면 나는 김 회장이겠다. 그 양식장 내 거고 내 남편이니까 사람들이 적당히 정사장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뭘 알고 까불어야지. 그리고 그 인간 대장암 이기야. 이번에도 병원에서 검진 받으러 간 건데 넌 그것도 몰랐지? 이 인간이 젊은 여자랑 놀아보려고 너한테 거짓말이라도 했나 본데 오늘 내일 하는 인간이랑 잘 살아라. 나는 이혼할 테니까. 그, 그럴 리가. 분명 대훈 씨가 사장이라고 했는데. 그럴 리가 없으니까 좀 나가. 피짝 말라서는 무슨 힘 이렇게 세?
저는 더 들을 것도 없다는 생각에 그 여자를 일으켜 마당으로 내쫓았고 곧바로 부엌에서 커다란 왕소금을 가져와서 그 여자에게 팍팍 뿌려댔습니다. 그 여자는 아주 바락바락을 하며 돌아갔고 저는 더 기다릴 것도 없이 앞집으로 갔어요. 여봐 김씨, 지금 있어? 김씨의 아내는 김씨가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고 했고 저는 김씨의 아내에게 요즘 김씨가 어떻게 지내는지 물어보게 되었죠. 그리고 들려오는 말은 제 뒤통수를 후려치는 것 같았습니다. 김씨는 요즘 간이 좋지 않아서 그 좋아하는 술도 못 먹고 병원에 다니면서 얌전히 있었대요. 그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처럼 집에는 약들이 있었고 김씨의 아내는 오늘도 일찍 들어온다고 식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 집으로 돌아온 김씨에게 요즘 제 남편과 어울려서 술을 먹으러 다니지 않았냐고 물었고 김씨는 그런 적이 없다며 발을 빼더군요. 그 양주 파는 가게 생기고 술 자주 먹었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니 김씨는 초반 한두 번뿐이었다고 그 이후로는 그 여자가 자꾸 자고 가라는 등 자기가 혼자 있으니 외롭다는 등 별 말 같잖은 소리를 해서 그 후로는 안 갔다고 말을 했어요. 사실 김씨네는 저희 집과는 달리 참 금실이 좋은 부부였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김씨는 이후 그 술집에 가지 않았고 제 남편 혼자 김씨 핑계를 대면서 술집을 드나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 도시에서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전화로 이야기를 할 시간은 있었지만 혹시나 남편과 같이 있는 아들이 들을까봐 집으로 오면 직접 만나서 이야기할 생각이었죠. 그리고 남편은 집으로 돌아왔고 남편은 웬일로 도시에 간 김에 제 생각이 났다고 하면서 선물을 사왔어요. 열어보니 웬 스카프였습니다. 남편이 없는 동안 그 난리가 있었는데 본인은 속 편하게 선물이나 사고 있었던 거죠. 저는 선물 상자를 방구석으로 던지고 더 생각할 것도 없다는 식으로 말했어요. 당신 그 술집 여자랑 바람났어? 며칠 전에 우리 집에 와서 임신했다고 나한테 일억 내놓으라고 하던데. 무슨 말이야? 그럴 리가 없잖아. 어디서 다른 남자의 임신해서는 나한테 덮어 씌우려는 것 같은데. 그 제정신 아닌 여자 말 절대로 믿지 마. 당신 나 믿지? 내가 당신을 어떻게 믿어? 당신이 미역 양식장 사장이라고 하고 그 젊은 여자 꼬신 거 아니야? 뭐? 둘 다 도시 나가서 살다가 왔으니 말은 잘 통했겠다. 안 그래? 그래서 밤마다 나가서 그 여자 집에서 자고 온 건 아니고? 아, 아니야. 당신은 아픈 남편을 그렇게 몰아가고 싶어?
그러니까 대장암 이기 수술까지 하고 잘 사는 것 같더니 암이 재발하자마자 또 이런 일이 생기니 왜 그 여자가 당신 인생에 암 같은 존재라는 걸까? 아니면 내 인생에서 암 같은 당신을 이제 없애버리는 걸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여보, 내가 솔직히 술 먹고 하루 실수한 적은 있는데 정말 아니야. 안 그래도 그 여자가 나한테 임신했다고 찾아와서 내가 얼마나 당황했는지 몰라. 내 나이가 몇인데 임신이 그렇게 쉽게 돼. 안 그래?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자리에서 남편의 뺨을 세게 때려버렸습니다. 그 순간 제 눈앞에 서 있던 사람은 몇십 년을 동고동락한 남편이 아니라 그저 쓰레기일 뿐이었으니까요. 곧장 그 상간녀에게 전화를 해서 일억을 줄 테니 당장 집으로 오라고 했고 그 상간녀는 채 삼십 분도 지나지 않아 불이 나게 저희 집 마당으로 들어왔어요. 상간녀의 등장에 남편이 많이 당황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상간녀는 마치 제가 무섭다는 듯이 자연스럽게 남편의 팔에 팔짱을 꼈고 남편은 마치 더러운 벌레를 떼어내듯 그 여자를 내치고는 무릎을 꿇고 저에게 싹싹 빌기 시작했어요. 여보, 내가 어떻게 된 것 같아. 정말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주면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할게. 정말이야. 믿어줘. 당신이 이렇게 행동하는데 날더러 뭘 믿으라는 거야? 매번 놈팽이처럼 친구들이랑 어울려 도박이나 하고 여자나 만나는 거 이제 지긋지긋해. 부모로서 염치 없지만 우리 아들한테 말하고 나는 이혼할 테니까 당신은 저 여자 데리고 살아. 저 여자가 나더러 뭐라고 한 줄 알아? 남편이 벌어오는 돈 갖고 편하게 산대. 그러면서 재산을 자기 자식이랑 우리 아들이랑 나눠 갖게 한다고 협박까지 하는데 그런 말 듣고 나니 진절머리가 난다. 당신이랑 이혼하면 그래도 당신이 일억 이상은 가져가겠지. 그 돈으로 저 여자랑 살아. 혹시 내가 사고라도 나서 먼저 저 세상 가더라도 내 재산을 내 아들이랑 더러운 상간녀 자식이랑 나누는 꼴은 절대로 못 보니까 헤어지자. 당신 대장암 재발해서 치료비도 많이 들 텐데 보험도 없어서 치료비며 수술비며 생돈으로 줄줄 나가는 걸 저 여자한테 말하는 걸 깜빡했네. 사랑하니까 그 정도는 밥 팔고 술 팔아서 메꿀 수 있잖아. 안 그래? 난 이제 할 말 끝났으니 저 여자 데리고 내 눈앞에서 사라져.
여보, 제발 나 당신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알잖아. 당신 말대로 나 치료도 못 받아서 길에서 객사할지도 몰라. 제발 나 좀 살려줘. 당신 정말 양심도 없다. 내가 왜 내 뒤통수나 치는 인간을 도와줘야 돼? 지금까지 평생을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았는데. 아, 그리고 이혼하면 어느 정도는 당신이 가져가겠지. 같이 산 세월이 있으니. 그 돈으로 병원 치료도 하고 애도 키우고 살면 되겠네. 뭐 당신이 결혼 생활 동안 한 거라곤 돈 쓴 것뿐이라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남편을 향해 강하게 이야기하자 되려 남편은 그 상간녀를 몰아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이가 본인의 아이가 맞냐고 하면서요. 아주 눈꼴 셔서 못 볼 정도였고 참 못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여자는 저를 향해 무릎을 꿇고 싹싹 빌기 시작했고 이럴 게 아니라 오천만 원이라도 달라고 하면서 빌기 시작했죠. 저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집 안으로 들어갔고 두 사람은 잘못했다면서 문 앞에서 빌었습니다. 상간녀는 얼마 안 되는 돈이라도 받기 위해서, 그리고 남편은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요. 그 여자도 참 바보인 게 상황이 이렇게 되었으면 저한테 돈을 받을 생각이 아니라 상간녀 소송을 당해서 돈을 줄 생각을 해야 하는 걸 모르더라고요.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계속 돈 이야기만 하고 있는 멍청한 상간녀를 보고 있으니 속에서 천불이 났고 며칠 뒤에 도시에서 아들이 왔습니다. 아마 남편이 불렀겠죠. 남편이 뭐라고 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아들은 제발 아버지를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말을 하는데 그 모습을 보고 저는 또 열이 치솟았습니다. 엄마, 아버지가 무슨 잘못을 했던 한 번만 용서해주고 넘어가자. 아버지 몸도 안 좋은데 엄마가 이러면 더 힘들 거야. 지난번에도 대장암 이겨낸 것처럼 이번에도 잘 이겨내야지. 아버지가 집에서 쫓겨났다는 연락받고 내가 얼마나 놀랐는데. 아들, 내가 정말 보기 부끄러워서 말을 안 했는데 저 인간 내 돈 가져다가 동네 사람들이랑 노름하고 망나니처럼 다니는 거 내가 다 이해하면서 지내려 했다. 너 하나 때문에. 그래도 이건 아니지. 네 아비가 우리가 왜 이혼하려고 하는지 말 안 했니? 아니, 그냥 잘못을 했는데 엄마가 화를 너무 내서 쫓겨났다고. 자기도 부끄러우니까 차마 너한테 말도 못한 거겠지.
너한테 동생이 생긴단다. 그것도 배다른 동생. 뭐 너희 아빠는 본인 자식이 아니라고 하는데 알게 뭐니? 나는 도저히 이렇게 못 산다. 혼자 일하는 것도 질렸고 힘들어. 그럴 바에는 나가는 돈이나 줄이는 게 낫지. 사람이 은혜도 모르고 아픈 거 보험도 하나 없이 생돈 내면서 살려뒀더니 뭐? 바람? 참나, 내가 이런 인간이랑 어떻게 같이 살아? 아들은 그렇게 제 이야기를 다 들어줬고 저는 그날 부끄러운 마음과 미안한 마음에 아들의 품에서 울어버렸네요. 나이가 오십이 다 되어가도 여자는 여자인 거죠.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위로받지 못했던 마음을 아들의 품에서 위로받았습니다. 그 이후 아들은 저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 이혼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이혼 소송은 저에게 아주 유리했습니다. 남편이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운 유책 배우자였기 때문이죠. 저는 이혼에서 그치지 않고 당연히 그 상간녀를 상대로 상간녀 소송도 진행을 했고 조용했던 동네는 떠들썩해졌습니다. 그 상간녀는 그래도 동네에서 발을 붙이고 살아보겠다고 저희 남편이 본인을 유혹했다고 소문을 내고 다니기 시작했고 워낙 소문이 빠른 동네이다 보니 제 귀에도 들어왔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멍청한 여자가 하고 다닌 말 때문에 아주 동네가 발칵 뒤집어졌는데 그 이유가 그 여자가 이렇게 돈을 뜯어낸 집이 저희 집 이외에도 두 군데가 더 있었다는 겁니다. 그 집에서는 조용히 남자가 이천만 원이나 되는 돈을 줬다고 하던데 이 상간녀는 그 돈을 받고 저희 남편을 핑계로 저에게 일억을 뜯어가려 했던 거죠. 저는 이 소식을 동네에서 슈퍼하는 분께 듣게 되었고 그 여자의 가게 앞에 가서 소리를 쳤습니다. 야, 이 정신 나간 여자야! 암 걸려서 술도 잘 못 먹는 내 남편 꼬셔서 일억이나 달라고? 그래서 철물점하는 송씨한테는 이천만 원을 뜯어갔냐? 그래서 그 애는 누구 애야? 아니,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명예훼손으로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가세요. 명예훼손? 웃기고 있네. 얌전한 고향에 부뚜막에 올라간다고 조용한 우리 마을에 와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닌 거야? 너 때문에 이제 너희 술집 가서 먹은 남자들은 다 아작나게 생겼어. 그 애 누가 아빠야? 정 사장님이라고 했잖아요. 아무튼 여기서 이러지 말고 가세요.
조용했던 마을에는 곧 소문이 쫙 퍼졌고 그 여자가 임신한 아이의 친아빠가 누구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 상간녀는 결국 몇 달도 버티지 못하고 그 술집에 드나들었던 남자들 그리고 그 아내들에게 호되게 욕을 먹고 동네에서 쫓겨났어요. 남편인 이 상간녀가 본인에게만 이야기를 하고 돈을 뜯으려 한 것이 아니다 보니 이게 기회라고 생각했는지 이후 저에게 다시 와서는 제발 용서해달라며 빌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싹싹 빌었고 각서라도 쓰겠다고 말하더군요. 여보, 내가 각서라도 쓸게. 그 여자, 아, 아니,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그 여자가 우리 동네 사람들을 꼬신 거야. 꼬신 사람도 문제지만 넘어간 사람이 더 문제야. 당신이 그렇게 좋아하는 앞집 김씨는 그래서 그 가게에 다신 발걸음도 안 했다던데 꼭 이상한 것들만 넘어간 거지. 각서도 필요 없으니 당장 나가. 내가 갈 데가 어디 있어. 제발 한 번만 봐줘. 그럼 정말 다른 데 한눈 안 팔고 살게. 이제 혼자니까 아무 여자 막 만나고 다녀. 나는 이제 내 등 두드려줄 안마의자나 집에 하나 들여놓고 편하게 살 테니까. 내가 뼈 빠지게 돈 벌어오면 뭐해? 집에서 어깨 한번 안 주물러주던 인간이 나한테 이제 그만 기생하라고. 아휴. 남편은 웃기게도 여전히 저희 동네에서 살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불쌍하니 한번 넘어가 주라고 하지만 법적으로도 남이 되었는데 제가 왜 남편을 다시 봐줘야 하나요? 앞으로 골골거리며 아플 일밖에 안 남은 인간인데 덕분에 가운데서 아들만 불편해하고 있기는 하지만 아들도 힘들게 일을 해서 돈을 벌어다 준 제 편이기 때문에 저에게 뭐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참 사람이 은혜를 모르면 안 된다고 어떻게 그런 여자의 속보이는 꼬임에 넘어가서는 아직도 그 여자 뱃속에 있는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 줄 모르겠지만 저희 남편이랑 일이 있었다고도 했으니 제 남편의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그 여자도 팔자 한번 고치려다가 사람을 잘못 고른 거죠. 아무튼 밖으로 놔두는 것들은 다 제 남편 꼴 나야 돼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